울진군 근남면 염전해변 왕피천 하류에 나와 있습니다. 어, 오늘 아침에 나와보니 벌써 루어 낚시를 하시는 분이 많고요. 이거는 이제 어, 농어 낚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농어용, 농어를 위한 루어 낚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염전해변에는 어, 주말이라서 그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대, 일곱 대의 카라반이 와 있습니다. 여기는 윈드서핑장 사무실이 되겠습니다. 요것도 자작용 카라반이 되겠습니다. 예, 자작용 카라반이고요. 어, 물이 얼마 정도 내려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물은 잘 내려가고 있는데 요쯤에 이제 투망을 들고 계시는데 뺑키형이 되겠습니다. 어, 페인트 하는 분인데요. 예, 약칭해서 뺑키형이라고 부릅니다. 물은 왕피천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렇게 많이 잘 내려옵니다. 많이 잘 내려오고 어제도 이 정도 내려왔고 오늘도 이 정도 내려왔습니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다만 어제보다는 물이 좀 맑아졌고요. 어제는 흙탕물이 많이, 많이 보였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조금 물이 맑아졌고 어, 파도도 한 반으로, 어제보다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어제는 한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 파도가 높았는데 지금은 한 영 점 오 미터 정도로 파도가 아주 낮습니다. 낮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훌치기, 요거는 훌치기 되겠습니다. 훌치기로 해가지고 어, 잡고 있는데 황어를, 이 훌치기는 황어가 되겠습니다. 황어나 숭어나 되겠습니다. 여기 뭐 잡은 건 하나도 안 보입니다. <clears throat> 한번 가서, 형님 잡았습니까? 못 잡았어요. 못 잡았다고 합니다. 아, 지금 자세히 봐도 지금 어, 물고기가 잘 안 보입니다. 황어도 잘 안 보이고, 황어도 잘 안 보이고, 숭어도 잘 안 보이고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바람은 어, 동풍, 동풍으로 불고 있기 때문에 초망을 던지기에는 상당히 좋, 좋지 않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맞바람을 안고 던지기, 던져야 되기 때문에 초망이 날아가지 않습니다.
여하튼 오늘은 아침 일찍 염전해변에 나와보았습니다. 예, 제가 몇 번 던져보고 철수합니다. 철수하고 있고, 예, 여기는 산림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입니다. 아니, 차 안에서 뭐하니까 나와서 초망 들어야지. 초망 들어야지. 차 안에서 뭐하니까. 좀 이따가, 예. 자, 이것으로 카더라 방송 울진군 근남면 왕피천 하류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잡으러 왔습니까? 어, 루어로 이 오늘 잘 안 될 것 같은데 어제 하려면 어제 했어야 했는데, 아, 어제 파도가 좀 있었으니까 농어가 좀 잡힐 수 있는데, 어, 황, 어, 황어는 많죠.
어제 뭐 나왔어요?
예, 시절, 시절 산란기가 다 돼가니까 황어는 많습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